뉴욕타임스를 보다가 떠오르는 생각을, 저의 생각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로보는세계 윤영무입니다. 여러분, 혹시 전 세계에 맥도널드 매장이 몇 개나 되는지 아십니까? 3만 6천 개가 넘습니다. 연 매출이 249억 달러, 우리 돈으로 26조 3,700억입니다. 서울시 1년 예산이 30조 원이니까 참 어마어마한 액수라고 할 수 있죠. 맥도날드의 성공 비결이 궁금했던 저는 어느 맥도날드 매장에 가서 도대체 이 맥도날드의 성공 비결이 뭐냐라고 한참 생각을 해보면서 매장이 돌아가는 시스템을 관찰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맥도날드 매장에는 주방장이 없었습니다. 둘째는 음식이 나오는데 4분 30초가 걸렸습니다. 셋째는 365일 맛이 변함이 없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가장 싸게, 가장 빨리, 가장 맛있게, 이것이 맥도날드를 세계적인 프랜차이즈로 만든 미국식 자본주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뉴욕타임스 10월 22일, 24일자 비즈니스 면입니다. 맥도날드가 인공지능을 도입한다는 기사입니다. 그날의 날씨, 기후, 어떤 메뉴가 인기가 있는지, 기다리는 시간 등을 고려해서 인공지능이 기계학습을 통해 고객에게 최적의 메뉴를 추천한다는 것이지요. 손맛, 칼맛, 불맛 등 이렇게 아날로그 감성이 강조되는 우리나라 음식이 맥도날드를 추월하려면 그런 감성을 인공지능으로 표준화하고 주방 자동화를 이룰 수 있는 도전이 우리도 시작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